일할노 힘쓸모 선비사. 이 노무진 노무사님이 이 시험을 1년 만에 합격했어요.
아, 너무 대단하신 분 아닌가요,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사무실이 되게 좋아요. 여기 서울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마 지방으로 내려가야 이런 사무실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저도 여기로 아닙니다. <laughs> 불에 붙은 청바지면은 사실 뭔가 노동자면서 불에 붙은 일 가능성이 높은데. 안녕하세요. 산재박사TV의 박찬수 노무사.
이승주 노무사입니다.
네, 오늘은 드라마 노무사 노무진 리뷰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노무사 노무진, 이거 노무사라면 진짜 방영 전부터 되게 관심도 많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노무사님도 어떠셨어요?
저도 당연히 봤고 정말 주변에서도 많이 궁금해하던 드라마인데 이제 드디어 방영을 해가지고 이제 저희가 실제로 노무사들은 이렇게 일하는 게 맞는지 이런 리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처음에 제가 노무사 공부를 시작했을 때만 하더라도 노무사에 대한 인지도가 이렇게 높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드라마도 나오고 정말 격세지감인 것 같습니다. 한번 같이 보면서 이렇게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Are you okay?
누구셔?
안전 센서 고장나고 보호구 다들 미착용에 2인 1조 안전수칙도 안 지키고.
천수 변호사님, 실제로 이제 사업장에서 사업주의 허락 없이 저희가 이렇게 막 들어가고 이런 경우가 거의 없죠?
네. 아, 그쵸. 저도 사업장에 사실 이제 몰래 들어가 보려고 <laughs> 한 적은 있는데, 예, 요즘에는 또 이렇게 회사 앞에, 사업장 앞에 경비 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그냥 들어가면은 뭐하러 오셨냐고 바로 쫓아 나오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도 그때 이제 아, 사업장 한번 잠깐 보러 왔습니다. 이 정도로 넘기려고 했는데 또 바로 나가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바로 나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제 증거 자료 찾으려고 잠복 근무를 한 적이 있는데 사실 현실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공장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 자체가 되게 생소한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네.
네.
그게 뭐냐?
일할로 힘쓸무 선비사.
일할노 힘쓸모 선비사. 되게 멋있는 말인 것 같아요, 이거.
저희가 그런 직업을 또 하고 있는 노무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럼 노무사나 따라.
노무사요?
갑자기 웬 노무사?
조망도 괜찮고 요새 회사에서 많이 찾거든. 전문직이잖아. 정년도 없어서 안정적이고.
여기서 처음 이제 노무사 해보라고 한번 이제 권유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진짜 어떻게 보면은 되게 현실적인 뭐 이런 이유로 이렇게 노무사 직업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고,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떤 직업적인 그런 사명감보다는 좀 현실적인 문제로 좀 노무사 공부를 시작했던 그런 사람이었어가지고 이런 부분도 되게 좀 공감되는 그런 장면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노무사님은 노무사 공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저도 처음에는 그 시위하시는, 1인 시위하시는 그 노동자분을 보고 그냥 단순히 좀 도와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었는데 그 당시에 저는 사실 노무사라는 직업도 잘 몰랐거든요.
음,
근데 이제 친구가 그럼 너 노무사 해봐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해볼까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된 그런 케이스이긴 합니다.
그쵸. 저보다는 뭔가 좀 더 뜻깊은 그런 좀 배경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멋있네요.
또 노무진 또 이제 노동자를 위해 힘쓰는 선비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커피.
맞출 수 없죠. 우리 이런 거
아, 네.
뭔가 드라마에 저희가 공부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오는 게 좀 너무 재밌지 않아요?
아, 네, 맞습니다. 저도 그때 생각 좀 나고 사실 저도 코피까지 흘릴 정도는 아니었는데 <laughs> 네, 콧물은 흘렸을지언정 네, 아무튼 굉장히 재밌게 봤고 특히 이제 알바하시면서도 공부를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저도 그 시절 생각이 조금
아, 그때 또 알바하면서도 짬짬이 시간 내서 공부하고 약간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이런 뭔가 이런 되게 현실적인 부분들을 되게 드라마에 벌써부터 좀 많이 되게 녹여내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너무 이 부분 재밌게 봤었어요.
네. 네. 아, 여기서 보면은 이 노무진 노무사님이 이 시험을 1년 만에 합격했어요.
아, 너무 <laughs> 대단하신 분 아닌가요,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게 요즘에 뭐 경쟁률 진짜 높고 1년 만에 합격하기 정말 어렵거든요.
음. 네. 거의 현실에서 이제 저희가 동기분들 보면은 한 5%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1년 합격하신 분들.
맞아요. 이거 생동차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전설입니다, 이거는.
진짜 대단하신 분입니다.
네, 아, 존경합니다.
그러지 말고 네가 하나 차려, 사무실.
차리면 뭐 네가 일 갖다 줄 거야?
야, 그러면은 그 나이에 다른 회사 막내로 들어가게?
근데 사실 개업 시장이 정말 녹록지 않은 건 맞죠.
아, 그쵸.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지금 딱 수습을 끝내고 바로 그냥 지금 내던져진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는 물론 이제 저희가 뭐 관련 법을 다 공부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실무는 당연히 좀 이제 이런 공부랑은 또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
굉장히 다르죠.
네, 그래서 그런 경험을 충분히 쌓지 않고 이렇게 바로 실무 이런 개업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확실히 좀 많이 불안할 것 같은데 그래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전 장면에서도 나왔지만은 벌써 직장 10년 다니셨기 때문에 뭐 그런 좀 배경이 있어서 좀 이렇게 빨리 좀 개업 쪽으로 마음을 가닥을 잡을 수 있지 않았을까 좀 이런 생각도 들긴 하네요.
음. 그치만 이제 시장의 차가움은 아직 모르시고 계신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노무사님 사무실 어떻게 보셨어요?
사무실이 되게 좋아요. 여기 서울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마 지방으로 내려가야 <laughs> 이런 사무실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여기 지금 굉장히 좋아 보여가지고 저도 여기로, 아, 아닙니다. <laughs>
사무실에 부엌도 있고, 여기서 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요. 되게 좋아 보이네요.
네.
저 귀마개 착용하셔야 돼요. 귀마개. 안전모 미착용, 소화전 오래된 것 같다. 환풍시설도.
근데 실제로 저희도 이제 현장 조사를 가게 되면은 사업장에서 이제 근로자분들이 어떻게 근무하는지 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실제 사업장들도 이렇게 좀 많이 열악한 경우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이제 약간 그 대기업이랑 중소기업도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뭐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작업 공간도 다 뭔가 분리가 되어 있지 않고, 뭐 이런 움직이는 것들이나 동선 같은 것도 굉장히 좀 좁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뭐 지게차가 돌아다닌다든지 아니면 뭐 호이스트 크레인이 이렇게 위에서 왔다 갔다 한다든지 하는 것들이 정말 어떻게 보면 그냥 딱 봐도 그냥 위험해 보이는 그런 사업장이 되게 많아요.
네.
근데 현실적으로 그런 거를 되게 바꾸기가 뭐 어렵다는 게 굉장히 큰 문제긴 하겠죠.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소음 측정하고 먼지가 얼마나 많은지 이런 것들도 측정을 좀 하는데 실제로도 이렇게 환경이 좀 좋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 드라마뿐만이 아니고 아직까지도 현실에서도 이런 사업장은 정말 그냥 되게 만연히 있는 것 같아요. 예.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 오기 전에 저를 만나셨으니 여러분들은 정말 운이 좋은 겁니다.
결국 이렇게 위험한 사업장에 방문을 했다가 사고가 나게 되셨는데 사실 노무진 씨가 근로자였다면은 업무상 사고로 처리가 될 수 있었을 텐데 사장님은
음, 음. 아, 그쵸. 네.
왜 가만히 서 있기만 했던 거야?
근데 불에 붙은 청바지면은 사실 뭔가 노동자면서 불에 붙으면 전태일일 가능성이 높은데, 노동운동의 약간 상징적인 사람이 전태일이니까, 그리고 불에 타는 것도 그렇고 아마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는데 괜히 헛다리 짚을까봐.
나 아직 다 못 읽었는데.
예, 그럼 뭐 계약은 잘 되셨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노무진 노무사님.
못 읽었다고! 야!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고 다시 현실로 돌아오는 장면으로 해가지고 1화가 끝이 나네요.
네.
노무사님 좀 어떻게 보셨어요, 1화?
우선은 설정이 너무나 신선했습니다. 그리고 살짝 현실이랑 다른 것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그런 하청 업체들의 뭔가 좀 열악한 근무 환경이 드러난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공감 있게 봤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약간 현실적인 거랑 비현실적인 거랑 되게 적절히 잘 섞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또 노무사 드라마니까 또 괜히 호감도 가고 그래서 뭔가 1화 되게 재밌게 잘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약간 일하는 기분도 드는 것 같고.
<laughs> 그러니까 벌써부터 살짝 일하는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한번 2화도 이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